반갑습니다. 지식팝콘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요즘 진짜 많이 물어보시는 이야기, 기초연금 삼십오만 원 더 받을 수 있다는데 이거 진짜인가요? 뉴스나 인터넷에 보면 기초연금 삼십오만 원 추가, 노인 바우처 삼십오만 원 혜택 이런 글이 넘쳐나는데요. 정확히 어떤 의미인지, 정말 받을 수 있는 건지, 조건은 뭔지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기초연금만 받으면서도 사실은 정부가 주는 각종 바우처와 추가 지원금을 못 받아서 놓치고 계세요. 알고 신청하면 최대 삼십오만 원 이상 혜택을 더 누릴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삼십오만 원이 어디서 나오는지, 바우처 제도는 무엇인지, 실제 신청 방법까지 전부 알려드릴게요. 또 주민센터에서 무조건 물어봐야 할 질문도 알려드립니다. 우리 부모님, 할머니, 할아버지께 꼭 알려드릴 소중한 정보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요즘 말하는 기초연금 삼십오만 원 더 받는다는 말은 정확히 무슨 뜻일까요? 단일 현금으로 삼십오만 원을 더 얹어주는 게 아니라 정부가 제공하는 여러 가지 바우처와 현금성 지원금을 합쳐서 연간 최대 삼십오만 원 이상 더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바우처, 에너지 바우처, 문화누리카드, 이동지원, 건강관리 지원 등 다양한 혜택을 다 합산하면 일 년에 삼십오만 원에서 많게는 오십만 원 이상도 받을 수 있어요. 이런 제도는 자동으로 지급되지 않아요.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내가 기초연금은 받는데 이런 거 몰랐네 하고 넘어가는데 그게 국가가 홍보를 제대로 안 해서 그렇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한 가지씩 정말 자세히 설명드릴 거예요. 어르신뿐 아니라 가족분들도 이 정보 꼭 기억하셨다가 주민센터에 가서 물어보셔야 합니다. 한 번만 신청하면 매달 혹은 매년 꾸준히 혜택이 나오니 놓치면 너무 아까운 돈이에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어떤 제도가 있는지 살펴볼까요? 가장 많이 이야기되는 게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바우처입니다. 혼자 사시는 분, 거동이 불편한 분, 혹은 고립 위험이 큰 어르신께 월 수만 원에서 수십만 원 상당의 돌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건 현금으로 주는 게 아니라 실제 생활지원사가 어르신 댁을 방문해서 청소, 장보기, 말벗, 병원 동행까지 다 도와줘요. 지원 단가는 지역과 서비스 내용에 따라 다르지만 연간 금액으로 계산하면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넘는 가치를 제공합니다. 이게 바로 삼십오만 원 혜택 계산에 포함되는 핵심이에요. 신청은 주민센터에서 간단하게 가능하고 상담사가 직접 가정 방문을 해 상황을 파악한 뒤 맞춤형으로 서비스가 결정돼요. 거의 모든 비용을 국가가 부담하기 때문에 어르신은 무료나 아주 저렴한 금액으로 누릴 수 있어요. 이걸 몰라서 못 받는 분이 정말 많아요. 신청하실 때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신청하러 왔어요. 한마디면 됩니다. 이건 단순한 돈 지원이 아니라 어르신의 생활 수준을 완전히 바꿔주는 복지 혜택이에요. 다음으로 에너지 바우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난방비나 전기요금이 너무 부담스러워서 겨울엔 추위 참으시고 여름엔 선풍기만 쓰시는데요. 에너지 바우처는 국가가 노인 저소득층에게 난방비, 전기요금, 도시가스 요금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일 년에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를 현금성으로 지원받을 수 있어요. 지자체나 대상에 따라 금액이 조금씩 다르지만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바우처는 자동 지급이 아니라 반드시 신청해야만 주어집니다. 주민센터나 읍면동 사무소에서 신분증과 기초연금 수급 확인 서류만 내면 신청 가능해요. 가족이 대리 신청도 가능하니 걱정하지 마세요. 어르신이 내가 기초연금 받는데 에너지 바우처도 받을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직원이 친절하게 다 알려줍니다. 이 지원만 받아도 겨울철 난방비, 여름철 냉방비 걱정이 훨씬 줄어듭니다. 또 하나 큰 혜택이 문화누리카드예요. 이건 저소득층 기초연금 수급자에게 연 일 인당 십만 원 상당의 문화생활 비용을 지원하는 바우처입니다. 어르신들이 책을 사거나 영화를 보거나 공연을 관람하거나 심지어 국내 여행 상품을 예약할 수도 있어요. 신청도 매우 간단합니다. 주민센터에서 신청서를 작성하면 카드 형태로 나와서 실제 결제할 때 사용할 수 있어요. 문화누리카드 신청 기간은 매년 이월에서 십일월까지이지만 예산이 다 떨어지면 조기 마감될 수 있어요. 이 카드 하나로 어르신들이 사회적 고립을 줄이고 손주와 영화도 보고 혼자서 여행도 갈 수 있습니다. 내가 나이 들어서 무슨 문화생활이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국가가 마련한 건 즐기시라고 있는 거예요. 이 십만 원 혜택도 삼십오만 원 계산에 포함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몰라서 못 받으면 너무 아깝죠. 주민센터에서 문화누리카드 신청하러 왔어요 라고만 말해도 전부 알려줍니다. 그 외에도 교통비 지원 바우처가 있습니다. 이건 지역별로 차이가 큰데 특히 시골 지역이나 대도시 지자체에서 노인 이동 지원을 별도로 제공합니다. 서울이나 부산 같은 곳은 시니어 카드로 버스나 지하철을 무료나 반값으로 이용할 수 있게 하고 농촌 지역은 택시 바우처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기초연금 수급자나 저소득 노인 단독 가구를 우선 지원하는 경우가 많아요. 어르신들 병원 가실 때 교통비가 제일 부담스러운데 이걸 지원받으면 연간 수만 원에서 수십만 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 각 지자체 복지과나 주민센터 복지 담당자에게 기초연금 받는데 교통비 바우처 있나요? 라고 물어보세요. 이것도 반드시 신청을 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지자체마다 선착순으로 마감되거나 예산 한도가 있으니 빨리 알아보셔야 유리해요. 신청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신분증만 있으면 되고 어려우면 가족이 대리 신청도 가능합니다. 이 혜택까지 합치면 삼십오만 원 추가 혜택 계산이 충분히 나오는 거예요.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건강관리 지원 바우처입니다. 어르신들께 가장 중요한 게 건강이잖아요. 국가에서는 기초연금 수급자에게 다양한 무료 혹은 저렴한 비용의 건강검진, 치매검사, 구강검진을 제공합니다. 또 일부 지자체에서는 한방진료, 물리치료, 약값 할인 쿠폰까지 지원합니다. 주민센터나 보건소에서 기초연금 받는데 건강지원 혜택 뭐 있어요? 라고 물어보면 본인 지역의 모든 혜택을 다 알려줍니다. 신청도 어렵지 않습니다. 신분증만 있으면 가능하고 직원이 십 일로 상담도 해줘서 정말 친절해요. 이 지원을 활용하면 병원비를 연간 수십만 원 아낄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보건소에서 무료 운동 프로그램, 영양 상담, 체력 측정도 제공합니다. 어르신들이 아프면 병원비가 무서워서 참고 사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도를 꼭 활용하세요. 이런 건강관리 바우처 혜택도 삼십오만 원 이상 추가 혜택 계산에 포함되는 중요한 부분이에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여러 바우처 제도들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연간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상당 서비스 제공, 에너지 바우처 연간 십만 원 십오만 원 지원, 문화누리카드 연 십만 원 현금성 카드 지원, 교통비 지원 지역별로 연 수만 원 수십만 원 절약, 건강관리 지원 무료 검진, 약값 할인 등 수십만 원 가치. 이걸 합치면 최소 삼십오만 원 이상 많게는 오십만 원이 넘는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건 자동 지급이 아니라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주민센터에서 기초연금 받는데 받을 수 있는 바우처 다 알려주세요 라고 꼭 물어보셔야 합니다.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안내하고 신청서도 대신 써주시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영상 보신 분들은 부모님, 조부모님께 꼭 전화해서 알려드리세요. 한 번만 신청하면 앞으로 매년 꾸준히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무리하면서 한 번 더 강조드립니다. 기초연금 삼십오만 원 더 받는다는 말은 그냥 추가로 현금 삼십오만 원을 얹어준다는 의미가 아니라 정부가 만든 여러 가지 바우처 제도를 활용해 연간 삼십오만 원 이상 혜택을 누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제도를 모르고 신청 안 하면 국가 예산으로 돌아가 버려서 정말 아깝죠. 주민센터나 보건소 가서 저 기초연금 받는데 바우처 뭐 있어요? 라고 한 번만 물어보면 인생이 달라질 수 있어요. 많은 어르신들이 이 정보만 알면 생활이 훨씬 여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우리 부모님, 할머니, 할아버지께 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따뜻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